혹시 이런 순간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한때 당연하다고 여겼던 몸의 힘이 조용히 사라져가는 순간입니다. 예전엔 아무렇지 않게 느껴지던 활력과 자신감이 어느 날 문득 줄어들고 거울 속 자신을 바라보며 나는 이제 끝난 걸까 하는 두려움이 스며듭니다. 특히 노년의 남성분들 중엔 정력 감퇴와 관련된 이야기를 꺼내는 것조차 부끄러워하며 숨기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숨긴다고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깊은 불안으로 다가옵니다. 은밀한 문제 같지만 사실은 건강 전체와 깊게 연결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상담해온 많은 분들 역시 비슷한 두려움을 안고 오셨습니다. 젊을 때는 자신감이 있었는데 이제는 아내 앞에서도 움츠러듭니다. 몸의 기운이 빠지는 게 마치 제 삶이 끝나가는 것 같아 두렵습니다. 그분들의 눈빛엔 잃어버린 자신을 찾고 싶은 간절함이 담겨 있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바로 그 두려움에 대한 해답입니다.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다섯 가지 습관, 그 습관만 지키면 노년에도 활력을 되찾을 수 있고 심지어는 이십 대와 같은 힘과 자신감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특별한 약도 필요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잘못된 습관을 멀리하고 올바른 생활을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변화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노인의학을 연구한 여러 의사들과 영양학 교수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것은 단순합니다. 몸은 정직하게 반응한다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쌓아온 습관이 현재의 몸을 만들었듯 앞으로의 습관은 여러분의 노후 건강과 활력을 결정합니다. 한 노년의학 교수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력 감퇴는 단순히 나이 탓이 아닙니다. 오히려 생활 습관과 정신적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바른 습관을 가진 분들은 팔십 세가 넘어도 놀랄 만큼 건강한 활력을 보여주지요. 이 말은 우리에게 분명한 희망을 줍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절대 해서는 안 될 것들과 반대로 반드시 지켜야 할 다섯 가지 습관을 차근차근 나누려 합니다. 숨기고 외면할 문제가 아니라 용기 있게 마주할 문제라는 걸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도록 말이죠. 다음으로는 실제로 상담실을 찾았던 한 어르신의 사례를 통해 이 문제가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사실을 구체적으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상담실에 찾아온 한 어르신은 칠순을 갓 넘긴 분이었습니다. 그분은 깊은 한숨을 내쉬며 선생님, 젊었을 땐 아무렇지 않았는데 이제는 제 몸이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아내와 대화를 할 때도 자신감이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남편으로서 한 사람으로서 당당하지 못한 것 같아 괴롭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의 목소리에는 억눌린 두려움과 수치심이 함께 묻어 있었습니다. 사실 정력 감퇴는 단순히 성적인 문제만이 아닙니다. 자존감, 부부관계, 나아가 삶 전체의 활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어르신들이 이 문제 앞에서 마음 깊은 곳의 외로움과 상실감을 경험합니다. 저는 그분께 조심스럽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하루 생활 습관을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어떤 음식을 드시고 어떤 움직임을 하시나요? 그러자 그는 잠시 망설이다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퇴직 후 특별한 일 없이 하루 종일 집에서 티비만 봅니다. 운동도 거의 하지 않고 밤엔 술로 외로움을 달래곤 합니다. 그게 벌써 십 년 가까이 되었네요. 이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문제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금세 알 수 있었습니다. 몸은 정직합니다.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순환은 막히고 영양 불균형은 호르몬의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여기에 술과 스트레스까지 더해지면 정력 감퇴는 자연스러운 결과가 됩니다. 그 어르신께 저는 다섯 가지 중 첫 번째 습관을 권했습니다. 바로 밤늦은 음주와 과식의 중단이었습니다. 혈액순환이 원활해야만 자연스러운 활력과 에너지가 회복됩니다. 하지만 술은 혈관을 손상시키고 과식은 위와 간을 혹사시켜 몸의 기운을 바닥나게 만듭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술을 줄이고 저녁 식사는 가볍게 하십시오. 그리고 밤마다 배부르게 먹고 눕는 습관을 멈춘다면 분명히 몸은 다시 반응할 것입니다. 처음엔 고개를 끄덕이며도 과연 자신이 해낼 수 있을까 두려워하셨습니다. 하지만 작은 결심으로 시작해 한 달, 두 달 꾸준히 지켜낸다면 몸은 다시 새로운 활력을 찾아갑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다른 어르신들도 깊은 공감을 표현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이 은퇴 후 비슷한 생활 패턴에 빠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혹시 지금 같은 습관을 반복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오늘의 작은 결심이 앞으로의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습관을 통해 어떻게 몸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는지 한 사례와 함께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꼭 기억해야 할 습관은 바로 하루에 조금이라도 땀을 흘리는 움직임을 만드는 것입니다. 정력과 활력은 단순히 남성의 문제가 아니라 온몸의 혈관과 근육, 그리고 마음까지 함께 연결된 결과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움직임은 줄어들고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늘어납니다. 몸을 쓰지 않으면 혈관은 딱딱해지고 근육은 빠르게 약해지며 자연스럽게 활력도 떨어집니다. 실제로 저를 찾아온 한 환자분의 사례를 떠올립니다. 올해 일흔을 맞은 김영수 어르신은 퇴직 후 특별히 할 일이 없다 보니 집안에서 거의 움직이지 않고 지내셨습니다.
걷는다고 해도 집 근처 편의점 정도였고 그나마도 다리가 무겁다는 이유로 자주 생략하셨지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부터 잠자리에서도 자신감이 사라지고 몸의 반응이 예전 같지 않음을 뼈저리게 느끼셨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김 어르신께 이렇게 조언드렸습니다. 매일 헬스장에 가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아침 햇살을 받으며 이십 분만 걸어보세요. 처음엔 힘들어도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 분명히 몸이 달라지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한 달 뒤 김 어르신은 다시 상담실을 찾아와 환하게 웃으셨습니다. 선생님, 걷기만 했는데도 숨이 덜 차고 무엇보다도 몸이 다시 반응하는 걸 느꼈습니다. 아내도 깜짝 놀라며 표정이 달라졌다고 하더군요. 그분의 얼굴에는 다시 살아난 자신감이 고스란히 묻어 있었습니다. 운동은 기적을 일으키는 약과도 같습니다. 무거운 웨이트 트레이닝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산책, 계단 오르기, 가벼운 스트레칭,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 혈액순환을 살리고 호르몬 분비를 정상화하며 자연스러운 활력을 불러옵니다. 여러분도 혹시 하루 대부분을 앉아 보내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부터라도 조금씩 움직여 보시길 권합니다. 처음엔 다리가 무겁고 숨이 찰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걷고 움직이면 몸은 다시 젊은 시절의 활력을 기억해내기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세 번째 습관을 통해 정신적인 부분과 몸의 활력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반드시 지켜야 할 습관은 바로 마음을 다스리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입니다. 여러분, 몸의 힘은 마음에서 비롯된다는 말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정력 감퇴나 활력 저하를 호소하는 많은 분들의 공통점을 보면 몸 자체의 질환 못지않게 스트레스와 불안, 그리고 마음의 긴장이 깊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는 한 사례가 있습니다. 올해 예순아홉의 이정호 어르신은 경제적으로도 안정적이고 건강검진에서도 큰 문제는 없었지만 늘 얼굴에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퇴직 후 아내와의 관계가 원만하지 못했고 자식 문제로 걱정이 많다 보니 항상 가슴이 답답하고 밤에도 잠을 설치기 일쑤였습니다. 몸의 활력도 자연스럽게 줄어들었고 예전 같지 않은 자신을 탓하며 더 우울해지셨지요. 저는 이 어르신께 하루에 십 분이라도 명상과 호흡을 권했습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면서 지금 이 순간에만 집중하세요. 생각을 억지로 지우려 하지 마시고 그저 지나가도록 두시면 됩니다.
그분은 처음에는 잘 되지 않는다고 하셨지만 꾸준히 연습하면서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한 달쯤 지나자 불면이 줄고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으며 무엇보다도 다시 자신감이 살아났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도 조금씩 부드러워졌고 부부 사이의 온기가 회복되었다며 눈시울을 붉히셨습니다. 사실 의학적으로도 스트레스는 남성 호르몬을 크게 떨어뜨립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해도 마음이 늘 긴장과 불안에 잠겨 있다면 몸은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습니다. 결국 활력을 지키기 위해서는 몸만큼 마음의 휴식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여러분도 혹시 하루 종일 걱정에 짓눌려 숨 쉬는 것조차 힘들게 느껴진 적 없으신가요? 그럴 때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만 집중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 짧은 시간이 여러분의 몸을 다시 살리고 무너진 자신감을 회복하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네 번째 습관을 통해 식습관이 활력과 어떻게 직결되는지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번째로 꼭 지켜야 할 습관은 바로 식습관의 변화입니다. 여러분, 흔히 힘이 없을 때마다 보양식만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진짜 활력을 지키는 방법은 일상에서 꾸준히 먹는 음식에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박재수 어르신은 일흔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늘 피곤하고 예전 같지 않다고 호소하며 인삼, 장어, 각종 보양식에만 의지하셨지요. 하지만 잠깐의 효과는 있었을지 몰라도 오히려 속이 더 불편해지고 체중은 불어나면서 활력이 더 떨어졌습니다. 저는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단기적인 자극보다 꾸준히 몸을 지탱하는 기본 음식을 챙기셔야 합니다. 특히 채소와 통곡물, 좋은 단백질을 적절히 드셔야 합니다. 그 후 박 어르신은 아침에 흰쌀밥 대신 현미밥을 드시고 저녁에는 기름진 고기보다 생선이나 두부를 선택했습니다. 또 하루에 한 줌의 견과류와 제철 채소를 챙겨 먹었죠. 세 달이 지나자 체중이 줄고 혈당이 안정되면서 몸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무엇보다 자신감이 회복되니 부부 생활도 자연스럽게 좋아졌습니다. 식습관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의 흐름과 기운을 바꾸는 중요한 열쇠입니다. 기름지고 자극적인 음식은 순간적으로 힘을 내는 것 같지만 혈관을 막고 순환을 방해해 오히려 활력을 떨어뜨립니다. 반대로 균형 잡힌 식사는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몸의 기초 체력을 다시 세워줍니다. 여러분도 혹시 요즘 들어 자꾸 기운이 달린다고 느끼신다면 보양식 한 번에 의지하지 말고 하루 세 끼의 균형을 다시 돌아보시길 권합니다. 작은 변화가 쌓여 큰 힘이 되어 여러분의 삶 전체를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 습관, 몸을 직접 움직이며 활력을 되찾는 방법에 대해 이어가겠습니다.
이번에는 다섯 번째로 중요한 습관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바로 몸을 움직이며 활력을 되찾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정력이 떨어지면 먼저 약이나 보조제를 떠올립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약도 움직이지 않는 몸에는 큰 효과를 내지 못합니다. 몸의 혈액순환은 걷고 땀 흘리고 근육을 쓰는 순간부터 비로소 살아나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제가 상담했던 칠순의 한 분은 평생 사무직으로 앉아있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퇴직 후에도 소파에 앉아 티비만 보는 생활을 하다 보니 숨이 차고 허리는 굽고 정력도 급격히 떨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분께 제가 권한 것은 거창한 운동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아침 이십 분 빠르게 걷기, 그리고 저녁에는 간단한 맨손 근력 운동 몇 가지였습니다. 불과 두 달이 지나자 그는 놀라운 변화를 느꼈습니다. 숨이 덜 차고 밤에 숙면을 취하게 되었으며 자연스럽게 정력도 살아나는 듯한 활력을 느꼈습니다. 몸이 이렇게 다시 달라질 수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 그의 말은 많은 시니어들에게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여러분, 몸은 쓰지 않으면 쇠약해지고 쓰면 다시 살아납니다. 특히 하체 근육은 혈액을 심장으로 밀어 올려주기 때문에 정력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매일 걷는 것만으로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남성 호르몬 분비가 촉진됩니다. 또한 요가나 가벼운 스트레칭도 큰 힘이 됩니다. 근육을 풀어주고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어 정신적 안정과 신체적 활력을 동시에 얻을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무리해서 며칠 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매일 정해진 시간의 생활 습관처럼 몸을 움직여주는 것. 그것이 노년에도 활력을 유지하는 비밀입니다. 노년의학 연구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노화는 멈출 수 없지만 움직임은 노화를 늦추고 되돌리는 힘이 있다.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말씀드린 다섯 가지 습관을 정리하며 여러분의 노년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마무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꾸준히 해도 마음이 늘 불안하고 의기소침하다면 몸의 기운은 금세 떨어집니다. 특히 나이 들어 겪게 되는 우울감과 외로움은 몸의 활력을 갉아먹는 가장 큰 적입니다. 제가 상담했던 한 어르신은 늘 기력이 없고 의욕이 사라졌다고 호소했습니다. 검사 결과 큰 질환은 없었지만 마음이 무너져 있었습니다. 이 나이에 뭘 해, 다 소용없지라는 말이 입버릇처럼 나오셨습니다. 그런데 매일 아침 자신에게 짧은 긍정의 말을 건네는 습관을 들이시고 나서는 얼굴빛이 달라지고 목소리에 힘이 생겼습니다.
오늘도 살아있음에 감사하다. 내 몸은 다시 회복할 힘이 있다. 이렇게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 삶의 활력으로 이어진 것이죠. 결국 발기력과 사정력 같은 신체적 기능도 몸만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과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심리적 안정이 곧 호르몬 균형을 잡아주고 혈액순환을 도와 몸의 자연스러운 기능을 다시 살려줍니다. 여러분, 정리하자면 다섯 가지입니다. 첫째, 지나친 자극과 음주를 멀리하고, 둘째, 충분한 수면으로 몸을 쉬게 하고, 셋째, 꾸준한 운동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넷째, 균형 잡힌 식습관으로 기초 체력을 세우고, 다섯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삶의 활력을 유지하는 것. 이 다섯 가지만 실천해도 여러분은 다시 스스로의 몸을 믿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비슷한 고민을 가진 분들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또 구독을 통해 함께 이야기를 이어간다면 여러분의 노후는 훨씬 더 건강하고 든든해질 것입니다. 오늘 방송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하루가 가볍고 밤은 깊이 편안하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